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아우디 뉴 A6 35 TDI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15년 7월에 등록된 2016년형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92,000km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썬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쭉 볼게요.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깔끔합니다. 본넷도 보겠습니다. 본넷도 보시면 크랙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도 보시면은 전방 센서 있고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휠 보시면은 휠 상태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2.26으로 35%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상태 양호하고요. 도어 쪽도 쭉 볼게요. 보시면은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2열 뒤쪽 휠도 보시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5.27로 65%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뒤에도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트렁크 내부 볼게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공간 널찍합니다. 보조석 측면 볼게요. 먼저 2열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깔끔하고요. 도어 쪽도 쭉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보조석 측면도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 휠 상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92,285km 확인했고요. 핸들 볼게요. 핸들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그리고 핸들 열선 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의 전동 시트, 운전석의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DCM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글로브 박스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도 쭉 보시면 썬루프 있고요.
선루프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앞쪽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밑에 쭉 내려와서도 볼게요. 보시면은 오토 스탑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에 통풍 열선 시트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2열로 가볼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먼저 2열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에어컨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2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볼게요. 시트 쭉 보시면은 손상 없이 관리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중앙에도 보시면은 수납 공간도 있고 컵홀더 2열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네, 엔진룸 보겠습니다. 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냉각수 조금 더 채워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위에 떨어지고 있는 건 에어컨 물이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고요. 위에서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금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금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차량은요, 아우디 뉴 A6 35 TDI 프리미엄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관리 상태도 좋은 거 확인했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